Power Challenge Real Battle, 놀이목 점령전 Log Battle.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파워챌린지 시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시합은 한국과 미국의 벅스 특수부대 군인들의 도전입니다. 총 6명의 벅스들이 통나무 위에서 싸움을 합니다. 마지막까지 통나무 위에 남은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 미국의 사슴벌레들이 특수부대에서 왔습니다. USA! 그리고 대한민국에선 특수부대에서 장수풍뎅이들이 왔습니다. 코리아! 화끈하고 파워풀한 전투로 마지막까지 살아남아라! 오늘의 승리는 어느 팀에서 할 것인가? 아, 오늘 창과 방패의 싸움이에요 이거. Today is big game! 전세계 모든 언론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역시 오늘은 많은 외신 기자들과 응원객들이 오셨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딱 한 경기. 이들이 이 판의 모든 힘을 다 쓸 것입니다. 양쪽 모두 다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군요. 이들이 오늘 최고의 경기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사슴벌레의 집게에 붙잡히면 죽음입니다. 아, 보기만 해도 섬찟하네요. 장수풍뎅이는 자신의 체중보다 50배, 50배나 되는 무거운 모든 것을 던지거나 밀 수 있습니다. 응원 소리 때문에 시끄러운 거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뜨겁습니다. 응원의 열기 화끈합니다. 오, 사슴벌레 3명이 장수풍뎅이 1명을 포위하는군요. 아, 저렇게 공격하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공격입니다. 사슴벌레가 나무에 매달리는 힘은 정말 매우 강합니다. 장수풍뎅이보다 두세 배는 강할걸요? 하지만 장수풍뎅이는 화나면 저 통나무를 통째로 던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드디어 연습 시간이 끝나고 위대한 파워 챌린저가 시작됩니다. 100% real 통나무 Battle 세계 최초 국가 대항전 지금 시작합니다. 한국 대 미국, Korea vs USA. 자, 우리 한번 미쳐볼까요? Let's fight! 맙소사, 시작하자마자 사슴벌레 한 명이 탈락되는군요. 아, 좀 너무 어이없게 떨어졌어요. 시차 적응을 못했나요? 아, 저 선수 컨디션 조절에 실패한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이게 웬일입니까? 동시에 장수풍뎅이도 한 명 탈락했습니다. 시작부터 양쪽에서 너무 어이없이 탈락자가 한 명씩 나왔습니다. 너무 긴장한 탓인 것 같아요. 야, 이거 처음부터 서로 무섭게 공격하네요.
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사슴벌레 한 명이 장수풍뎅이 뒤로 몰래 공격하려고 합니다. 야, 이거 기습인데요. 대한민국의 위기입니다. 장수풍뎅이가 앞뒤로 공격당할 수 있어요. 야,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하, 사슴벌레 두 명이 양쪽에서 대한민국의 가장 강한 선수를 공격하는군요. 사슴벌레가 똑똑하네요. 돼지 새끼를 집중 공격합니다. 위기를 탈출한 돼지 새끼, 대한민국의 에이스답군요. 그의 동료 장수풍뎅이도 탈락 안 하고 살아있군요. 남은 건 4명, 그들은 신중하게 각자 한 명씩 마주보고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뭐였죠? 돼지 새끼가 기습 공격으로 사슴벌레 한 명을 탈락시켰네요. 아, 이러면 대한민국이 유리한데요. 이거 돼지 새끼까지 남아있고 2대1 트럼프 위기입니다. 혼자서 잘할 수 있을까요? 대단합니다. 돼지 새끼는 대한민국의 놀라운 에이스네요. 정말 진정한 에이스예요. 이제 두 명의 장수풍뎅이 선수들이 양쪽에서 마지막 공격을 위해 출동합니다. 사슴벌레 위기입니다. 맙소사, 참나. 돼지 새끼의 공격을 그의 동료도 함께 맞았네요. 그의 동료가 많이 놀란 것 같습니다. 자, 돼지 새끼가 미친듯이 그의 마지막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미친 공격입니다. 사슴벌레가 잘 버티고 있지만 힘들어 보이는데요. 마지막 사슴벌레가 잘 버텼지만 끝내 그는 포기하는군요. 대한민국의 승리! 승리! 아, 근데 돼지 새끼 경기 끝났어요. 그만 싸워요. 그만 싸우라고 이 미친 돼지 새끼야. 축하합니다. 대한민국 장수풍뎅이. 오늘의 MVP는 돼지 새끼입니다. 돼지 새끼. 이제 돼지 새끼는 1대5 놀이목 점령하기 시합에 진출합니다.
1대5 Log Battle. 놀이목 점령하기는 정말 미친 게임입니다. 이거 진짜 우리 벅스들이 할 만한 게임이 아니에요. 정말 힘들어요. 아무리 미친 돼지 새끼라도 결코 쉽지 않은 경기죠. 이건 게임이 아닙니다. 100% real battle. 단순 battle이 아닙니다. 최고의 경기를 보여드립니다.